아파요. 너무 아파요. 병원, 병원 보내주세요. 여보, 여보! 어, 어디야, 여기? 집이야. 당신 괜찮아? 또 꿈꾼 거야? 어, 너무 무서웠어. 뜨거운 물이 내 팔에. 괜찮아, 꿈이야. 이리 와. 내가 옆에 있잖아. 음, 꿈이어서 다행이야. 그래도 너무 힘들고 아팠어. 그래. 그때 기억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혀지지가 않은 거야. 그러게 말이야. 당신 만나 지금 참 행복한데 몸이 기억을 하는 건지 한 번씩 꿈에서 그때 장면이 생생하게 그려져. 끔찍하고 너무 아파. 그때 그 쓰라렸던 고통이 그대로 느껴져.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당신 그 기억, 그 순간을 지워주고 싶다. 응, 나도 그러고 싶어. 이십 년 전.
메롱메롱. 야, 그거 내놔. 그거 내 보물 일 호란 말이야. 내가 제일 아끼는 거라고. 이깟 손거울이 뭐라고. 내놔. 싫은데. 달라고 얼른. 너 잡히면 가만 안 둬. 내가 잡힐 줄 알고. 잡아봐. 너 박혔어 진짜.
아, 아, 비켜. 넘어져. 아이씨, 비키라고. 아, 아,
아, 아, 뜨거. 아!
뭐야? 무슨 일이야?
엄마, 진심이가 나 밀었어.
저기 집애가 진짜. 우리 혁수 괜찮아? 안 다쳤어?
다리 아파. 아, 따가워. 아, 뜨거워. 아파. 너무 아파요.
전현이 진짜. 뭘 잘했다고 악을 써? 너 우리 아들 다리 잘못되면 가만 안 둬?
엄마, 저 너무 아파요. 뜨거운 물에 데었어요. 너무 아파요, 엄마.
쌤통이다. 그러니까 누가 우리 아들한테 장난을 치래? 부산스러운 년. 넌 찬물로 씻어. 뭐가 따갑다고 호들갑이야? 우리 혁수 일어나봐. 걸을 수 있겠어? 병원 가보자. 다리 부러진 거 아니야?
몰라, 엄마. 진심이 때문에. 아, 아파.
안 되겠다. 병원 가자. 엄마한테 기대봐.
엄마, 나도.
뭐?
나도 병원 가야 할 것 같아, 엄마. 너무 아파.
놀고 있네, 엄살은. 집이나 봐, 넌! 잠시 뒤.
<laughs> 아빠.
우리 딸 왜 그래?
아빠, 나 뜨거운 물에 데어서 손이랑 팔이 너무너무 쓰라려.
아니, 어쩌다가 그럼 병원을 가야지. 엄마는, 엄마 어딨어?
혁수만 데리고 병원 갔어.
혁수도 다쳤어?
혁수가 자꾸 장난치는 바람에. 아빠, 나 너무 아파.
알았어. 아빠가 바로 엄마한테 전화할게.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응, 아빠.
잠시 뒤. 이년이 진짜. 야, 내가 너 몰래 아빠한테 전화하지 말랬지? 이게 어디서 이간질이야? 너 오늘 나한테 죽어볼래?
아프단 말이에요. 병원 가야 한단 말이에요. 저 병원 안 데리고 간 거 맞잖아요.
누가 안 데리고 간댔어? 나중에 데리고 간다고 했잖아.
언제요? 언제 그런 말 했어요? 저 아프다고요. 피부가 타들어가는 것 같다고요.
이게 어디서 눈을 부릅뜨고. 나 너 때문에 마음 상해서 병원 못 데리고 가겠으니까 너 혼자 가든지 말든지 해.
엄마, 제발요.
너 아빠한테 또 전화하면 오늘 나한테 죽는 거야. 다시 현재. 그날 팔이 찢어질 듯 아팠는데 결국 병원을 안 데리고 가더라고. 다음날 학교 가서 놀란 선생님이 바로 병원을 데리고 갔어. 의사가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빨리 왔으면 흉터 안 생길 수도 있었는데 흉터 안 없어지겠다고. 이 흉터 때문에 여름에 반팔도 잘 못 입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음, 지금은 많이 무뎌졌는데 한창 예민한 시기엔 사람들이 다 내 팔만 쳐다보는 것 같고 너무 창피했어. 이 흉터가. 그래. 어린 마음에 그게 얼마나 큰 상처였겠어. 흉터 보고 있으면 그때 생각도 났을 거고. 자기 만나면서 괜찮아졌었는데 요즘 왜 그때 악몽을 자꾸 꾸는지 모르겠어.
마음의 응어리가 풀리지 않아서 그러지. 친구가 이 근처에 신경정신과 개업했어. 한번 상담받으러 가볼래? 상담? 그래. 스무 살 때 그 집 나와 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괴로운 거잖아. 치료하지 않으면 계속 이럴 거야. 상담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빠 돌아가셨다는 얘기 듣고도 안 가봐서 그런 건가. 그렇게 모질게 하면 안 되는 거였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진짜 그땐 아무도 보고 싶지 않았어. 그 여자만 믿고 날 못 믿는 아빠가 너무 원망스러웠어. 십오 년 전. 너 성적이 이게 뭐야? 아니, 초등학교 때 일 등만 하던 애가 왜 이렇게 성적이 떨어져? 너 아빠가 자주 집에도 못 오고 지방에서 너 뒷바라지 한다고 얼마나 고생하며 돈 버는지 알아?
나 공부할 시간이 없어, 아빠.
뭐? 왜 네가 공부할 시간이 없어? 학생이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아빤 새엄마 믿어?
뭐?
새엄마 믿냐고.
그게 무슨 말이야. 당연히 가족인데 믿지.
아빠, 새엄마 너무 믿지 마. 나 아빠 없을 때 그 여자가 식모 부리듯 부려. 좋은 학원 비싼 과외는 혁수만 시키고 난 집안일만 시킨다고. 집안일 다 못 끝내면 학교도 안 보내.
너 그게 무슨 말이야?
못 믿겠지? 사실이야.
말도 안 돼.
아빤 왜 내 말을 안 믿어? 정말이라고.
니네 엄마가 너한테 얼마나 잘하는데 그런 얘기를 해. 어릴 때 너 자주 아팠잖아. 그때마다 매일 밤새워가며 너 간호한 사람이 네 새엄마야.
그건 아빠가 새엄마한테 경제권 넘기고 지방에 내려가기 전 얘기지. 아빠 지방 발령 나 가자마자 새엄마 동화책에 나오는 그 못된 계모로 변했다고.
그럴 리 없어.
하, 아빠도 기억하지? 내가 화상 입어 병원 보내달라고 했을 때 그때도 나 몰라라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땐 혁수가 더 많이 다쳐서 어쩔 수 없었다고.
거짓말이야. 그때 걔 멀쩡했어. 내 흉터가 왜 남은 건데? 그때 바로 병원에 못 가서 남은 거라고. 나 아빠랑 지방 가서 살면 안 돼?
뭐?
못 살겠어. 진짜 저 여자랑 사는 거 지옥 같다고, 아빠.
네 얘기만 들어서는 안 될 것 같다. 당신, 당신 좀 들어와봐. 왜? 우리 진심이랑 얘기가 잘 안 돼? 대체 성적이 그렇게 떨어진 이유가 뭐래? 우리 진심이? 또 시작이네. 아빠만 오면 천사인 척. 아빠, 이 여자 사이코야. 이 여자 말 믿지 말라고. 어제도 나한텐 커튼 다 꺼내서 빨라고 하고 자기 아들하고 외식하러 나간 여자야. 당신, 얘 말이 사실이야? 아, 진심이 너 왜 그래? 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너 성적 떨어진 거 아빠한테 혼날까봐 엄마 탓으로 돌리려는 거야? 엄마가 널 얼마나 애지중지 귀하게 키우고 있는데 그런 소리를 해. 거짓말. 아무리 사춘기가 심하게 와도 그렇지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진심아, 제발 이러지 마. 너 그동안 나쁜 친구랑 어울려 다니고 엄마한테 반항하고 혁수 괴롭힌 거 아빠는 몰라. 엄마가 너 막아주느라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가서 엄마랑 얘기하자. 아빠 화나면 진짜 무서운 거 너 잘 알잖아. 미쳤네. 완전 여우 주연상감이야. 어디서 연기를 해? 아줌마, 난 더는 못 참아. 우리 아빠 뼈 빠지게 버는 돈으로 왜 아줌마랑 아줌마 아들이 호의호식하냐고, 왜? 당장 나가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진심아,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괴물이 됐어? 진심이 너 그만 못해? 너 일로 와. 너 왜 이렇게 버릇이 없어? 네 새엄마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딴 식으로 행동해? 이 배은망덕한 놈! 아, 아빠, 지금 저 여자 말을 믿는 거야? 나 말고 저 여자 말을 믿는 거냐고. 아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빠가 어떻게? 네 눈을 보면 알아. 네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 다 안다고. 내 눈? 내 눈이 지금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 치고 있잖아. 모르겠어? 이리 와. 너 오늘 아빠한테 맞아야 정신 차리겠다. 어서 이리 못 와? 다시 현재.
그날 아빠는 나를 믿지 않았고 그 여자 앞에서 흠씬 두들겨 맞았어. 그날 이후로 난 그 집에서 더 천덕꾸러기가 됐지. 새엄만 그날 이후로 아빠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나를 부려먹고 경멸하는 말을 쏟아냈어.
정말 힘들었겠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집을 나오고 혼자 힘으로 대학 다니고 연락을 끊었던 건데, 나 결혼하기 전에 아빠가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었어. 그런데 가지 않았지. 이미 내 마음속 아빠는 없어진 지 오래라.
그래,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런데 그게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구나.
모르겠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워낙 그때 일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우선 상담부터 받아보자. 응?
알았어. 그래도 당신이 내 옆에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악몽을 꾸고 일어나면 당신이 항상 내 옆에 있으니까 말이야.
뭐든 힘든 거 있으면 나한테 기대. 나도 네가 내 옆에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고아로 자라 늘 외로웠는데 당신 만나 너덜너덜한 내 마음이 채워진 기분이야.
우리 이러다 밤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게, 얼른 자자. 내가 꼭 안아줄게. 나쁜 꿈 꾸지 마.
일주일 뒤.
아무래도 그 새엄마라는 사람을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그래야 하는 이유라도 있어?
그 여자한테 진심으로 사과를 받고 나면 조금 응어리가 풀릴 수도 있고, 그때 못했던 말 다 그 여자한테 쏟아내고 나면 속이 더 후련해질 수도 있고, 한 번은 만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어때 당신은? 글쎄, 다시 볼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 다시 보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연락한 지 오래돼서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거야 내가 찾아보면 되고. 뭐, 만난다고 해서 더 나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으뜸이랑 같이 가도 되고요. 지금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오세요. 그럼 마음이 한결 더 편해질 수 있어요.
그래, 내가 도와줄게. 한번 만나보자. 나도 그 여자 얼굴 한번 보고 싶다. 글쎄.
한 달 뒤. 준비됐어? 어. 전혀 의기소침할 필요 없어. 피해자는 너야. 그때 일 당당히 사과받아. 알았지? 응. 그런데 그 서류들은 뭐야? 어, 이건 변호사로서 내가 할 일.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내 옆에 있을 거지? 당연하지. 당신 얘기 다 하고 나 불러. 알았지? 응. 잠시 뒤. 계세요? 깜짝이야! 이게 누구야? 너! <laughs> 지발로 여길 찾아오다니. 어디 해가 서쪽에서 떴나? 너 여길 어디라고 와? 잘 계셨어요? 보시다시피 네가 없으니 알턴이 빠진 것처럼 편하게 아주 잘 있어. 왜? 그거 확인하러 온 거냐? 독한 년. 지 아버지 죽었다고 오라고 했는데 오지도 않고. 너 나쁜 년이야. 벌 받을 거야. 제가 오죽했으면 안 왔겠어요. 네 아버지가 너같이 모진 딸 두고 가면서 눈이나 제대로 감았나 모르겠다. 제가 모질다고요? 그럼 애미 애비 놓고 도망간 년이 안 모지냐? 제가 왜 집을 나갔는데요? 당신이 나 노예처럼 부리고 사람 취급도 안 해서 나간 거잖아. 잊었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년 먹여주고 재워주니 고맙다는 말은 못할 망정. 어디 큰 소리야? 은혜도 모르는 년. 은혜를 몰라요? 제가요? 은혜를 모르는 건 당신이지. 우리 아빠 꼬연에 부귀영화 누린 게 누군데? 어떻게 그 은혜를 나한테 그런 식으로 갚아? 사과하세요. 뭐? 뭘 사과해? 당신이 나 종부리듯 한 거, 우리 아빠 뒤에서 여우짓 한 거, 당신 아들이랑 나 차별한 거 싹 다 사과하라고. 이년이 뭘 잘못 먹었나? 왜 갑자기 나타나서 행패를 부려? 야, 너 왜 온 거야? 돈 떨어져서 몇 푼 얻어볼까 해서 온 거야? 그런 거라면 이런 한 푼도 줄 수 없으니까 돌아가. 뭐? 결혼은 했냐? 하기야, 너 같은 애를 누가 거두겠냐? 아, 기막혀서 정말. 부모하고 의절한 년을 어떤 집안에서 받아줘? 안 그래? 사과는 내가 받아야지. 내가 왜 너한테 사과를 하냐?
당신 그 나이 처먹도록 바뀐 게 하나도 없네.
뭐? 이년이 진짜!
그 손 놓으시죠.
뭐야 저놈은? 당신 누구야? 당신이 뭔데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
남의 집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제 명함. 저 이 사람 남편 되는 사람입니다.
뭐? 이으뜸 변호사? 변호사? 하, 재주도 좋네. 꼴에 변호사 남편을 얻었어? 네가? 당신 사기꾼 아니야?
제가 그렇게 보이세요? 그럼 바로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저희 로펌에 제 얼굴 나올 겁니다, 장모님.
장모님? <laughs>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더니 어디서 이런 훤칠한 남자를 꼬셨대? 너 뭐 결혼 잘했다고 자랑하러 온 거냐?
진심이가 이십여 년 전 당신한테 당한 학대 때문에 지금까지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뭐야? 당신이 얘 변호사라도 돼?
네, 제가 진심이 남편이자 변호사입니다.
별... 아니, 아, 내가 왜? 내가 무슨 학대를 했다고?
여기 이 흉터 기억하시죠? 그쪽에서 방치하셔서 생긴
지가 장난치다 넘어진 거 가지고 별. 야, 내가 넘어뜨렸니? 네가 장난치다 물 끓는 포트 친 거 아니야? 당신 진짜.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일기장. 우리 진심이가 글 쓰는 걸 좋아해서 이십 년 동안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일기를 썼더라고요. 아, 일기장엔 당신의 학대 기록이 아주 자세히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게 아마 꽤 유용한 증거가 될 겁니다. 법정에서는 오랜 일기장을 아주 크게 보거든요.
뭐? 그럼 당신들이 나를 고소하겠다 이 말이야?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으면 우리 의뢰인이 그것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뭐?
감방 가고 싶으시면 사과 안 하셔도 되고요.
감방? 아니, 이십 년 전 일인데 무슨 감방을 간다고? 당신 나 협박해?
아동학대 공소시효가 성인이 된 시점부터 다시 계산이 되거든요.
허,
이것들이 법으로 잘난 척을 해보겠다 이거지?
그래서 안 하신다는 겁니까? 우리 의뢰인이 이 문제로 정신과까지 갔거든요. 그것도 당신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겁니다.
뭐? 하, 진짜 이것들이.
뭐 안 하신다고 하면 그냥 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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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사과해요. 사과합니다. 진심아, 내가 그동안 너무 미안했다. 인간의 탈을 쓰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정말 미안하다. 치, 감방 가기는 싫은가 보네. 바로 태세 전환하는 걸 보니.
우리 의뢰인이 그 정도 사과로는 성이 안 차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럼 뭘 어쩌라고요.
무릎을 꿇고 빌어야죠.
무릎까지 꿇으라고요?
진심으로 눈물까지 흘리면 더 좋고요.
눈물? 아, 눈물이 나와야 말이지.
그럼 그냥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알겠어요. 진심아, 나 무릎 꿇는다. 봐, 얼른. 무릎 꿇었다. 그때 많이 아팠니? 내가 미천한 인간이다 보니 내 자식한테만 눈길이 가는 바람에 너를 못 챙겼구나. 그럼 안 되는 거였는데 정말 미안하다. 용서해 줄 수 있겠니? 내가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다, 짐승. 어떻게 때릴래? 때려야 네 분이 풀리겠으면 때려. 때려도 좋아. 아, 그때나 지금이나 연기는 참 잘하시네요. 연기 아니야. 네 아버지 죽고 나도 네 생각 많이 했어. 그때 전화했을 때 네가 안 왔으면 내가 사과했을 거야. 평생 내 욕하며 살아라. 그래서 네 분이 풀린다면, 응? 가, 여보.
왜? 좀 풀렸어?
내 앞에서 무릎 꿇는 거 보니 조금 이 정도 했으면 됐어.
너무 싱겁네. 우리 진심이가 너무 착해서 탈이다. 그래도 네 권리 행사는 하고 가야지.
내 권리?
그래. 장인어른이 남기고 간 재산 말이야.
재산?
장인어른 돌아가실 때 남긴 재산, 그 상속 순위 일 위가 바로 너야. 그거 돌려받아야지.
아니, 재산이 어디 있다고 그래? 지 아버지 장례식도 안 온 애가 무슨 상속 자격이 있다고 그런 말을 해?
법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장모님.
하, 이것들이 사람 무릎 꿇게 하더니 이젠 돈까지 뺏어가려고 그러네?
그동안 장인어른 돈으로 잘 먹고 잘 살았으면 된 거 아닙니까? 곧 상속소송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 그렇게 하세요.
뭐? 야, 너 변호사면 다야? 이게 진짜 누굴 바보 병신으로 하나? 난 뭐, 난 뭐 변호사 못 살 줄 알아? 그래 이것들아, 한번 해보자 어디. 나도 니들이 그렇게 나오면 가만 안 있어.
그럼 그렇게 하세요. 아, 그리고 아드님 어디다 숨겼습니까?
뭐?
우리 진심이를 그렇게 괴롭혔다던 댁의 아드님 말입니다.
우리 아들은 왜? 뭐하러 찾아?
아드님이 수배가 떨어졌던데.
뭐?
사기에 뺑소니에 마약 혐의도 받고 있던데 어디에 있어요? 그 잘난 아드님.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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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아직 우리 진심이와는 법적 가족이지 않습니까? 저랑은 매제지간이고요. 가족끼리 그 정도도 모르겠어요?
아, 잘못했어요, 변호사 양반. 내가 돈 다 줄게. 얘 아버지 재산하고 그동안 나한테 받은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다 해줄게. 그러니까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은 건들지 말아요. 네? 진심아, 정말 미안하다. 내가 남은 평생 너한테 사죄하는 마음으로 죽은 듯이 살게. 그러니 우리 혁수는 제발. 아, 모성애 한번 대단하네. 그 마음 나한테 반의 반이라도 썼으면 내가 이토록 아프진 않았을 텐데. 앞으로 당신 하는 거 봐서 당신 아들 어쩔지 생각해 볼게. 가자, 여보.
어, 그래. 기분 좀 나아졌어?
응. 준비 많이 했네, 우리 신랑.
당연하지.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 뭐든 한다고.
그 후. 네. 그렇게 그 여자에게서 아빠의 재산을 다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사흘 나흘을 우리 집 앞에 와 저한테 싹싹 빌며 사과했고요. 그런데 결국 그 아들은 잡혀서 감방에 갔다고 하네요. 이상하게도 그 이후로 저는 악몽을 꾸지 않습니다. 남편의 지혜가 절 살린 것 같네요.